우리 이 시간 찬송가 삼백오 장 찬송하시면서 우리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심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삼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삼 장 칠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어, 아이들이 이제 잘못을 하면 혼냅니다. 혼내고 나서 음, 잠시 또 이어지면 풀어주죠. 또 편하게 해주고 또 아이들 달래줍니다. 그런데 또 다시 아이들이 또, 어, 저의 말을 듣지 않거나 또 잘못을 하게 됐을 때 또 아이들을 혼내게 되죠. 어느 날은 혼내다가 이 아이들을, 어, 그냥 잠이 들어버리는 거죠. 혼내다가 혼나고 이런 상태에서. 근데 잠을 자고 있다가 새벽에 이 아이가 울면서 아빠, 또는 자다 깨서 뭔가 무서워서 아빠 하고 부르면 아무리 새벽 뭐 제가 뭐 피곤하고 힘들어도 그 소리에는 잠이 깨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어 이리 와, 여기 안, 여기 안, 아빠 옆에 누워 해서 아이를 옆에 눕혀서 안고 자게 됩니다. 어, 여러분, 이게 바로 부모죠. 이스라엘 하나님이 택하시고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사사기 시대에 이르러서 이제는 악을 행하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이 무엇이었어요? 가나안을 진멸하지 않았고 틈을 주었던 자리에서 가나안 족속과 공존하면서 그들의 문화를 그냥 익혀버리고 만 거죠. 그래서 종교까지 들어오게 되었는데 칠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러분, 무엇이 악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거라고 이야기해요. 바알과 아세라를 왜 섬겼습니까? 가나안 땅에 농사를 짓기 위해서. 농사 짓는 방법을 몰랐던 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족속에게 물어보니까 원래 뭐 농사를 지을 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다가 바알과 아세라에게 제사를 지내는 거야. 특별히 여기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다는 이야기는 바로 그들이 행하던 그러한 어, 성적인 제사들, 남자와 여자와, 남자와 여자가 잠자리를 자면서 바알과 아세라가 함께하면서 하늘에서 비를 내리는 것처럼 또 아세라의 풍요로움을 주는 것처럼 마치 결국은 여러분 바알과 아세라를 왜 섬기게 되었냐면 자신들의 풍요로움을 위해서, 풍성함을 위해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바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해, 악을 행했다. 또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 하나님도 믿지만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이치와 세상을 동경하고 세상을 바라며 그 마음에 담아내는 것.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은 하나님과 세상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정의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자리의 끝이 어디인가? 자신의 풍요를 위하여 하나님에게도 발을 하나, 세상에게도 발을 하나 내디뎠다가 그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팔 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의 끝이 뭔지 아셨죠? 내버려둠이에요. 내버려둠. 하나님의 진노의 끝은 그냥 내버려두는 건데, 이제 내버려두는 것을 넘어서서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을 메소포타미아, 그럼 메소포타미아가 어디인가요? 처음 아브라함을 불렀던 지역. 그러니까 그쪽에 위치한 그 땅의 왕 구산. 여러분, 구산이라는 말, 그 지역을 이야기하지만 리사다임이라는 것은 그 왕의 별명을 이야기하는데, 이 리사다임의 그 뜻이 뭐냐면 두 배로 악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 그 당시 가장 포악한 왕이었던 구산 리사다임, 두 배로 악한 구산에게 이 이스라엘 족속, 처음으로 이스라엘이 다른 사람의 속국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다른, 다른 민족의 지배를 받게 되는 거예요. 몇 년 동안입니까? 팔 년 동안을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로 속국이 되게 하셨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로 치면은요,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싫어하셔서 진노하셔서 하나님 우리로 속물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자.
입으로는 믿음을 이야기하고 주일은 오셔, 오서, 와서 예배를 드리지만 그 모든 자리자리마다 세상에 속하여져서 세상의 풍조에 따라서 흔들리고 세상이 가는 방향에 따라서 자기의 발걸음을 바꾸며 살아가는 사람. 이것은 마치 세상에 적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이것은 두 배 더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 제 생각도 그래요. 믿음도 있고 믿음이 있는데도 세상도 알고, 예, 그럼 두 배로 힘들지 않을까요? 아예 믿음만으로 버텨내 이기던가 아예 세상적인 방법으로 가던가 해야 되는데, 가장 애매하고 어색하고 힘든 것이 믿음의 반응, 또 하나 무엇이에요? 세상적인 방법들. 그러니까 결국은 그게 두 배 힘들어 버리고 하나님이 이것을 팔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냥 내버려두고 팔아버렸다. 하나님이 그저 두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삶을 살아가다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겸하여 섬긴 세상에서 재미가 있고 즐겁지만 여러분, 그 안에서 항상 우리에게 닥쳐오는 것들이 뭔지 아세요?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와 시기와 질투가 계속해서 우리를, 어, 이제 우리를 이제 뒤집는 거죠. 우리를 막 담아내고 있는 거죠. 이, 이러한 자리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오늘 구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뭐했다? 부르짖었다. 차크란 단어예요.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러분, 오늘 여기에 우리가 고난과 고통과 근심, 두려움, 불안과 불평의 모든 자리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저는 이제 오늘까지는 뭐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내일부터 다시 새벽 기도회가 재개가 됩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 땅에서 그 모든 세상의 근심에서 벗어나며 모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의 부르짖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반드시 반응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교회 찾아와서 진심으로 전심으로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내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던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던 이길 힘을 주시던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있으니 새벽에 기도에 여러분이 이 말씀 듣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 다시 한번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를 부르짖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사를 보내시고, 여러분 싸움을 어떻게 이기게 될까요? 옷니엘이 이기는 건가요? 아니에요. 십 절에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여러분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고 나가서 싸울 때 또 뭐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손에서 구함을 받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사사의 손에 그 적들을 넘겨주셨을 때, 결국 우리가 영으로 충만하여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대적의 손에서 구해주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영으로 승리하게 되는 것, 하나님의 주도하심 아래 전쟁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죠. 십일 절 보세요. 그 땅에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여러분, 여기서 평안하다, 그 땅이 평강하다, 평안하다가 아니죠. 평안은 샬롬이잖아요. 근데 평온하다라는 의미는 사카트예요. 이 사카트라는 단어, 이 평온은요, 우리가 지금 북한과 휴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막 갈등이 치열하게 일어나지 않고 잠시 숨을 고르고 있는 상황. 여러분, 지금 이런 어떠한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하나님 평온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긴장이지만 휴전하고 있는 상황. 여러분, 이 상황이 온전하게 평안, 샬롬으로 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영원한 사사이신 예수 그리스도. 특별히 오늘 사사의 이름이 무엇이에요? 옷니엘이에요. 여러분, 옷니엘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능력이시다. 오직 하나님만 능력이시다. 하, 우리가 모든 세상의 어려움 속에서 구원받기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여러분 그 자리에 평온이 지속되는 평강으로 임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이제 추석 연휴가 마쳐집니다. 모든 자리, 직장도 마찬가지고 학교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면 가정도 마찬가지고 이제 일상의 자리로 돌아와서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또 우리는 유혹받게 되고 핍박 속에 있게 되고 압박 속에서 무너지게 될 때 여러분 어떻게 그 자리를 이겨낼 수 있어요? 부르짖으세요. 무엇을 부르짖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영을 부어주시기를 부르짖어야 돼요. 여러분, 그럼 어떤 마음으로 부르짖어야 됩니까? 옷니엘, 오직 하나님만 능력이 되심을 온전히 고백하며 부르짖음으로 여러분 이 하반기의 모든 자리에 시작해서 정말 함께 하신 하나님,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사사의 시대와 같이 우리 안에 주님이 왕이신 예수님이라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삶의 자리에서는 하나님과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와 세상을 겸하여 사는 우리의 모습, 연약한 모습을 고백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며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 온리엘, 오직 하나님만이 능력이심을 고백하는 삶으로 알고 있사오니 주여, 오늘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긍휼을 세상 속에 허덕이는 우리에게 부어주시사 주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사 모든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르짖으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시작되어지는 모든 자리자리마다 오직 능력 되시는 주님을 붙들고 담대히 나아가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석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 나의 유익을 주장하다가 나의 생각을 주장하다가 무너진 하루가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실 자리 감당해내므로 성공하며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자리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